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Hello，大家 上午好，今天是十 二月十一 号，给大家 说一下，呃， 日本签证单 次和三年 多次已经暂停办理了， 五年多次目前 还在正 常的 受理当中，但是五年多 次这个 存款要求比较 高一点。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일일 중요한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현재 일본의 단수 비자와 삼 년 복수 비자는 일시적으로 발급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오 년 복수 비자는 여전히 정상적으로 접수 가능하지만 예금 잔고 요건이 비교적 높은 편이니 준비하실 때 참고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다른 국가로 여행 목적지를 변경하는 방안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呃，日 本呢，嗯， 大家可以选 择其他国家出行。
블로그 노사부는 업무상 필요로 인해 혼자 일본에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일본어를 전혀 몰랐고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완전히 멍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손짓이랑 번역 앱을 써서 티투 공항 가는 버스를 겨우 탔어요. 가는 도중에 몇몇 사람들이 내리길래 저도 그냥 따라 내렸죠. 그런데 그때 어떤 아저씨가 저를 부르면서 뭐라고 막 말하시는 거예요. 근데 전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티투라고 말했더니 그 아저씨가 깜짝 놀란 표정으로 손짓하면서 저보고 다시 버스를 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앞쪽으로 가셔서 기사 아저씨한테 뭐라고 말씀을 막 하시는데 아마 예 티투 간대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 순간 정말 감동받았어요. 너무 감사했고요. 그래서 그날 틱톡에 일본 사람들 진짜 친절하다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랬더니 댓글이 전부 욕이더라고요. 지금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최근 여러 경로를 통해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일본은 사실상 대부분의 중국 시민에게 일본 입국 비자를 발급하는 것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는 비자 시스템 점검이라고 설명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중일 간 인적 왕래에 뚜렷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중국의 여러 일본 비자 대행기관이 최근 받은 통지에 따르면 십이월 구일부터 주중 일본 대사관 및 총영사관의 비자 시스템이 점검에 들어가 관련 서비스가 중단되거나 제한되었습니다. 이번 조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비자 유형은 단수 비자와 삼 년 복수 비자로 이 두 가지는 중국 신청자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비자 유형입니다.
好多人都在 问日本 签证还 能不能正常 办理呢？
많은 분들이 요즘 자주 묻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 한 번에 정리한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今天给大家 说一下，日本签 证的单 次和三年多次已经暂停办 理了，五 年多次呢，目前还是正常的一 个办理当中。
일본 비자의 단수 비자와 삼 년 복수 비자는 현재 발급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오 년 복수 비자는 아직 정상적으로 발급되고 있지만 이 비자는 조건이 조금 까다로워서 자격을 갖춘 사람만 신청할 수 있어요.
但是 日本签证的要求要 高一点啊，只有 满足条 件的人才能够办理。而且 日本领事馆马 上就要放 假了，他们从十二月二十七号一直放 到一月四号。
그리고 일본 영사관은 곧 연말 휴무에 들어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휴무라고 해요.
之前我 们一直都说 日本签证会怎么 涨价了， 不知道过了 一 月四号放 假后呀，日本单 次和三年能不能恢 复办理，费用能涨到多 少？
이전부터 일본 비자 수수료가 인상될 거라는 말이 있었는데 일월 사일 이후에 단수와 삼 년 비자가 다시 발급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고 수수료가 얼마나 오를지도 모르겠어요. 일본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당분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有 出行计划的小 伙伴只能等等再办理了。
여러 중개업체 관계자들에 따르면 현재 일본 단수 비자와 삼 년 복수 비자는 일시적으로 접수 중단 상태이며 언제 개최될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일본 측은 시스템 점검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달라는 입장만 밝혔고 별도의 구체적인 일정은 통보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개업체들은 신청자들에게 항공권이나 호텔을 미리 예약하지 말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으며 불필요한 경제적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출국 계획을 유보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현재까지는 오 년 복수 비자는 영향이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비자는 애초에 신청 조건이 매우 까다롭고 문턱이 높기 때문에 일반적인 신청자들에게는 현실적으로 접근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연소득 오십만 위안 이상이거나 은행 계좌에 동등한 금액의 자산 증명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중국 내 신청자 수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실질적인 효과로 보면 일본이 이번에 단수 비자와 삼 년 복수 비자 발급을 중단한 것은 사실상 대부분의 중국인의 일본 입국을 차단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번 조치에서 핵심적으로 중단된 부분은 신원 보증 서비스입니다. 중국인이 일본 비자를 신청할 때는 일반적으로 신원 보증서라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문서는 신청자가 일본 체류 후 불법 체류하지 않고 규정에 따라 귀국할 것임을 증명하는 일종의 보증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에 대해 비자 시스템 내에서 신원 보증서 처리 모듈 유지 보수가 필요하다. 따라서 관련 비자 수속을 일시 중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업계 전문가들은 이 같은 시스템 점검이라는 설명이 명분에 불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비자 중단은 사실상 중국인 신청자에게만 해당되고 다른 국가나 지역의 신청자들에 대한 비자 중단 조치는 보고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정치적 외교적 배경이 작용한 조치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관찰자들은 일본이 중국 비자 정책을 강화한 배경에는 최근 중국 내에서 공식적으로 묵인되거나 심지어 조장된 반일 감정의 재확산이 깊은 관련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일 정서는 일본의 중국 내 기업 활동에 압박을 주고 양국 국민 간의 상호 신뢰를 약화시키는 직접적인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세 속에서 일본 정부는 비자 정책을 통해 양국 간 인적 교류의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리스크를 줄이고 외교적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완곡한 대응 수단이라는 분석입니다. 다수의 일본 비자 중개업체 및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조치가 단기간에 해제되긴 어려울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예상은 빠르면 내년 삼월 중국의 춘절 이후 중일 관계가 완화되는 조짐이 보일 경우에나 관련 정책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비자 시스템 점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중일 간의 정치적 긴장감이 일반 시민들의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기류가 바뀔 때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것은 늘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好多人问， 现在日本签证还 能去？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지금 일본 비자를 받을 수 있습니까?
今天实实在在 跟大伙说下，长 期签证压 根没影响，像那种研究签、 人文签、 厨师带家属的，还有留学签 这些，该办还办。
오늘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장기 비자는 전혀 영향 없습니다. 영우비자, 입문비자, 요리사가 가족 동반으로 가는 경우, 유학비자 등은 정상적으로 발급되고 있어요. 요즘 일본은 인력 부족이라 오히려 장기 체류 정책은 완화되는 추세입니다.
毕竟日本 现在长期居留的 政策反而 在放宽，但短期的就不一样，影响最大的是旅游签，不管是三年多次、五年多 次，还 是商务签、团队签，现在都卡关了。
하지만 단기 비자는 상황이 다릅니다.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건 관광비자예요. 삼 년 복수, 오 년 복수, 상용비자, 단체비자 모두 심사가 매우 까다로워졌습니다. 아예 못 가는 건 아니지만 심사가 엄격해졌고 비자 대행 기관들도 전반적으로 정비 중입니다.
不 是全不让去，是审核变 严了，代办机 构都在整顿， 材料稍 微不对就可能被劝退。
제출 서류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퇴짜 맞을 수 있습니다.
블로그는 여러분은 관광이 소비를 유도하니까 일본이 비자 조건을 완화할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일본은 고소비층을 선별해 받고 싶어하고 불법 체류 방지에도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관광 비자가 가장 까다롭게 바뀌었습니다. 최근 중국의 여러 국유 기업들이 남화 조보에 밝힌 바에 따르면 비록 자신들은 당초 일본으로의 출장이나 여행 허가를 받았지만 회사 측에서 최근 들어 여행 취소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또한 소홍스 등 중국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는 자신이 소속된 당정기관에서 일본 여행 계획을 강제로 취소하라고 지시받았다는 불만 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중국 내 기업의 구조조정 및 해고에 대한 이슈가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거의 같은 시점에 두 가지 뉴스가 극명한 대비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는 일본의 유명 광학기계 제조사 캐논이 중국 광동성 중산시에 위치한 공장을 폐쇄했다는 소식입니다. 캐논은 고액의 보상 패키지를 제시해 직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으며 중국 네티즌들은 이를 보상의 끝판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중국 아이티 기업 연상그룹이 새로운 구조조정을 시작했는데 단지 이 분짜리 음성 녹음만 회의에서 틀어 직원들에게 해고 사실을 통보해 수백 명의 직원이 당황했고 냉혹한 해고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 두 사건은 기업들이 경영 압박에 직면했을 때 직원들에 대해 얼마나 상반된 태도를 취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지난 이십일 일 이십사 년간 운영된 캐논 중산공장은 정식으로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이 기업은 한때 중산 제조업의 모범 사례로 여겨졌으며 누적 생산액은 약 오백억 위안, 납세액은 이십삼억 위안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레이저 프린터 시장의 지속적인 위축과 함께 분투 등 국산 브랜드의 급속한 부상으로 인해 경영을 더 이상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중국 법률에 따르면 기업이 구조조정을 할 경우 보상 기준은 일반적으로 엔 플러스 원입니다. 여기서 N은 근속 연수를 의미하죠. 그러나 캐논이 이번에 제시한 핵심 보상 공식은 무려 이 점 오 엔 플러스 원으로 법적 요구 수준을 훨씬 상회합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었고 많은 네티즌들이 부럽다, 진짜 양심 있는 기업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직원들이 공개한 입금 문자 메시지에 따르면 보상 내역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근속 이십 년 장기 근속 직원은 육십삼만 위안을 지급받았고 조립 라인 반장은 팔십팔만 위안을 수령했으며 청소 업무를 맡았던 아주머니는 삼십만 위안을 받았고 일반 현장 일선 직원도 최소 이십오만 위안부터 보상이 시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적지 않은 직원들이 캐논에 감사하다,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한다는 댓글을 남겼으며 일부 장기 근속 직원들은 눈물을 흘리며 작별 인사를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最后一辆 汽车驶 出公司大门 的时候， 再见了佳能。
마지막 차가 회사 정문을 나서는 순간 캐논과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最近 中山佳能这个工厂宣布与员工解除劳动合同，没想 到因为这个事 情火了，很多 人议论纷 纷。
최근 중산의 캐논 공장이 직원들과 노동계약을 해지한다고 발표하면서 이 일이 예상치 못하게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어요.
就是作为办公室 设备的头部品牌日 资企业，你绝对想不到， 他为了让 所有员工满意的离开公司，佳能提 出离职补 偿二点五 N 加一，二点五N 加一啊，我的宝，还额外 送五个月 的就业支援金，这你敢信吗？
사무용 장비업계의 선두 브랜드인 일본계 기업 캐논, 모든 직원을 만족스럽게 회사를 떠나게 하려고 이 점 오 엔 플러스 원의 퇴직 보상금을 제시했을 뿐만 아니라 추가로 오 개월치 재취업 지원금도 제공했답니다. 즉 구직연수 곱하기 이 점 오에다 여섯 달치를 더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믿겨지십니까?
블로그 림즈는 어떤 기업의 직원들은 엔 플러스 원 보상을 받기 위해 노동중재까지 가야 하는 반면 이 점 오 엔 플러스 원이란 도대체 어떤 개념인지 아세요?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월급이 오천 위안인 직원이 근속 이십사 년이라면 거의 사십만 위안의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 순간 캐논의 가장 감동적인 광고 문구가 다시 한번 울려 퍼지는 듯합니다. 캐논, 감동은 계속된다 라는 문구입니다. 보상을 받은 직원들은 기쁜 마음을 온라인에 공유하며 조기 은퇴하고 인생을 즐기겠다는 사람도 있고 입금된 금액을 인정하며 서로 축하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일부는 마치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된 것 같다고 말하며 감사합니다 캐논을 외쳤습니다. 캐논이 중국 직원들에게 제공한 보상금은 국내 기업의 기준을 훨씬 상회하며 수많은 네티즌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누군가는 중국인을 잘 대해주는 건 외국 기업이고 중국인을 괴롭히는 건 중국 국영 기업이다 라고 말했죠. 많은 네티즌들도 국내 기업을 직원들 착취만 할 줄 안다. 외국 기업은 자발적으로 보상금을 주는데 우리는 직원이 옥상에 올라서야 겨우 돈을 준다. 이게 바로 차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거의 같은 시기 레노버의 아이에스지 중국 지사는 인원 최적화를 시작했습니다. 십이월 일일 예정되었던 십오 분짜리 온라인 회의는 십삼 분 지연된 후 단 이 분짜리 녹음 파일만 재생되었고 중국 지사의 소프트웨어, 펌웨어, 오에스팀 전체 구조 조정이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상하이 팀 전체가 해고 대상이었고 회의는 질문 시간도 추가 설명도 없이 즉시 종료되었습니다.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이번 구조조정에 상하이 지역은 이백에서 사백 명 규모의 영향을 미쳤고 북경, 천진, 심천 등 다른 지역도 포함되었습니다. 중국 지사의 기초 연구개발 부분이 전면 철수할 가능성이 있으며 글로벌 제품 소프트웨어 개발은 인도, 대만, 미국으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보상안에 대한 소문은 엔 플러스 이에서 최대 엔 플러스 육까지 다양하지만 분기 보너스를 제공한 후 계산되며 협상 기간은 단 삼 일밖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기한을 넘기면 보상 조건이 축소된다고 합니다. 직원들이 더욱 분노한 것은 전체 과정이 너무나도 냉정하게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경영진은 단지 녹음 파일 하나로 이번 해고를 특별 보상이라는 이름으로 일방적으로 통보했고 임산부 등 보호 대상 직원조차 해고 명단에 포함되었으며 유예 기간도 사전 협의도 전혀 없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레노버를 두고 오만하다, 기본적인 인간적인 배려조차 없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어느 한 블로그는 레노버의 해고는 정말 눈을 의심할 정도다. 이건 말 그대로 이 분 만에 사형 선고 받은 셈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해고할 거면 그냥 해고하면 되잖아요. 굳이 이런 식으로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새로운 씨티오는 직접 회의에 나오지도 않고 자기가 녹음한 음성 하나 틀어주는 걸로 끝났어요. 직원들이 질문할 시간도 의견 낼 기회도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만 했습니다. 게다가 해고를 특별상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마치 뭔가 상을 주는 것처럼요. 그 말 듣는데 진짜 기분이 이상했어요. 인사팀도 해고라는 말은 절대 안 쓰고 계속 협상된 계약 해지라고 돌려 말하는데 솔직히 너무 오만하고 무례하게 느껴졌어요.
중국계 다국적 기업 레노버 수익은 폭증했는데 중국 핵심 인재들은 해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레노버의 해고 논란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재무보고서에 따르면 매출은 십팔 퍼센트 급증, 순이익은 사십 퍼센트 폭등했는데 돌아서서 중국 본사의 핵심 알앤디 직원 이백여 명을 해고했습니다.
외국인 고위 간부는 회의에 십삼 분이나 지각했고 단 이 분짜리 녹음으로 해고를 통보했습니다. 그걸 특별 보상이란 이름으로 포장했죠. 팔 년차 직원은 보상금 다 제하면 육 개월치 월세도 못 내고 심지어 임신 중인 직원도 불려나갔습니다. 더 아이러니한 건 중국팀은 버림받았는데 미국 실리콘밸리랑 인도 알앤디 센터는 미친 듯이 채용하고 연봉도 십오 퍼센트나 올려줬다는 겁니다. 중국 직원들의 성과를 저비용 해외팀과 맞바꾸는 것은 중국 전역이 다 듣고 있는 셈입니다. 민족기업이라고 자처하면서 정작 중국인을 이렇게 상처 줘도 되는 겁니까?
캐논과 레노버는 모두 시장 환경 변화 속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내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캐논은 전통 프린터 시장의 축소라는 현실에 직면했고, 레노버는 기반 시설 사업의 수익성 악화라는 부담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에 대응하는 방식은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한쪽은 고액 보상과 인간적인 배려로 사회적 존중을 얻은 반면, 다른 한쪽은 냉담한 통보 방식으로 구성원들의 강한 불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캐논은 기업의 책임감을 보여줬다. 레노버는 글로벌화 속 비용 증가의 민낯을 드러냈다. 해고는 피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좀 더 따뜻하게 할 수는 없었을까? 법정 보상은 최저선일 뿐이고 결국 기업 문화와 태도가 퇴사자의 감사와 실망을 가른다라며 뜨거운 반응이 있었습니다. 일본 신임 총리 다카이치 사나에가 최근 중공의 대만 침공 가능성과 관련한 발언으로 다시 한번 민감한 일중 관계를 건드렸습니다. 그녀는 십일월 칠일 일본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대만 유사 사태는 일본의 존망 위기 사태로 간주될 수 있다라고 밝혔으며, 이 발언은 일본이 대만 해협 분쟁에 무력을 개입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으로 외부에서 해석됐습니다. 이후 이는 외교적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에 따라 중공은 며칠간 집중적으로 반일 선전을 전개했습니다. 중국 군대 기관지인 군보는 연이어 글을 실으며 일본 전역이 전쟁터로 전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고, 중공 공군은 총은 장전됐고 금은 이미 뽑혔다며 강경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중공 관영 언론방송 씨씨티비는 일본 관리와의 회동에서 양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 무례하게 응대한 장면을 방송하여 의도적으로 일본을 무시하는 태도를 드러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군보는 다시 일본이 대만 문제에 개입할 경우 정면에서의 타격을 피할 수 없으며 더 철저한 실패에 빠질 것이다 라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이번 일련의 사태는 대만 해협 문제를 둘러싼 일본과 중국의 외교 군사적 긴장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부 중국 본토 네티즌들이 웨이보에서 반일 시위를 허용하라는 주장을 내놓으며 중국 민중의 결의를 보여줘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 베테랑 기자 나카자와 가츠지는 최근 칼럼에서 중공 당국이 반일 시위를 조장하는 건 양날의 검이라며 결국 시진핑 정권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부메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 팔월에서 구월 댜오위다오 분쟁 당시 전국적으로 벌어진 대규모 반일 시위를 언급하며 그 당시에 일부 일본 기업 상점과 공장이 파괴되는 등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십삼 년이 지난 현재 상황은 그때와 전혀 다르다고 분석했습니다. 당시에는 시위가 정부 주도하에 통제되었기에 비교적 쉽게 수습이 가능했지만 현재는 부동산 시장 붕괴, 가계자산 급감, 실업률 증가, 특히 청년층의 장기 실업과 전반적인 사회 불만이 고조된 상태입니다.
나카자와는 지금 중공 당국이 반일 시위를 조용히 묵인하거나 조장한다면 그것은 전국으로 들불처럼 번질 수 있으며 결국 반정부 시위로 비화될 위험이 크다. 현 경제난 속에 중국 민중은 오랜 불만과 좌절을 분출할 하나의 계기를 찾고 있으며 반일은 그 불씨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하며 경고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